이 시간에 예레미야 33장 3절 본문을 중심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면 열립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여리고성은 소리로 인해 무너졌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남태평양의 솔로몬 군도에 사는 원주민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들은 큰 나무를 쓰러뜨릴 때 독특한 방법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나무가 너무 커서 도끼로 나무를 베는 것이 불가능할 때 그들이 사용하는 방법은 바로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 나무의 주위를 빙 둘러서고 나무를 향해서 목청껏 쓰러져라 쓰러져라 하고 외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소리를 지르면 나무가 실제로 쓰러진다고 합니다. 이 원주민들은 여리고성의 이야기를 알고 있었을까요? 그들이 사용한 원리는 여리고성 이야기와 흡사합니다. 여리고성에서의 소리는 물질적인 장벽인 성벽을 무너뜨렸지만 솔로몬 군도에서 원주민들의 소리는 나무의 생명을 무너뜨리는 힘을 발휘했던 것입니다. 소리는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소리는 영적 전쟁에 있어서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악한 영들은 소리를 무서워합니다. 그들은 강력한 찬양 소리를 두려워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소리를 두려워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했던 오순절의 기도는 매우 뜨겁고 강했고 거대한 소리가 있는 통성 기도였습니다. 그때 방언이 불같이 임했고 그 열기와 기도 소리는 굉장했습니다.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임했고 찬양과 기도는 악한 영들을 완전히 제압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다시 부르짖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악한 영들은 근본적으로 시끄러운 소리를 싫어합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깊은 산속이나 폐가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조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인적이 없는 곳을 좋아합니다. 성경에도 거라사의 광인이 조용한 무덤가에 살았다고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악한 영들은 소리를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기도소리, 열정적인 찬양소리 싫어합니다. 그래서 강력한 기도와 열정적인 찬양이 있는 예배에 귀신 들린 사람은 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곳에 가면 그들의 정체가 드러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강력하게 부르짖는 기도가 귀신들을 쫓아내며 악한 영들을 이기는 중요한 무기라는 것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알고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마귀는 그것을 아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용히 묵상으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날의 사람들은 소리내어 기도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고 묵상으로 그냥 속으로 기도하는 것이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은 많은 적대자들이 그를 감시하고 있었음에도 분명하게 소리를 내어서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다니엘은 끝까지 담대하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로 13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하셨습니다. 이사야 58장 9절 말씀입니다. 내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또한 시편에 굉장히 많은 곳에 부르짖어 기도했다. Cry aloud, cry out가 무수히 많이 나옵니다. 기도는 전투입니다. 전투이기 때문에 부르짖고 외칠 때에 철옹성같이 견고한 진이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목도하게 됩니다. 그런데 부르짖어 기도하는 이 원칙, 이 기도의 원리를 알지 못하는 많은 경우 처음부터 묵상기도로 시작하고 묵상기도로 마치게 됩니다. 먼저 악한 영들을 결박해야 하는데 옆에서 마귀가 지금 방해하고 공격을 하고 있는데도 여전히 입을 꾹 다물고 조용히 묵상합니다. 그럴 때 마음과 머리는 어수선해지고 집중하지 못하게 되고 영은 무력해지고 졸리고 딴 생각이 자꾸 들어오는 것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먼저 부르짖으며 마귀를 결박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공격당하고 기도를 방해받으면서 악한 영들에게 무력하게 지금 눌리는 것입니다. 또 어떤 경우는 발성으로 충분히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은 상태에서 조용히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면서 들어야겠다라고 시도합니다. 그런데 어떨까요? 부르짖는 기도를 충분히 해서 악한 영들을 결박하고 다 제압한 후에 성령님이 주시는 임재와 음성을 바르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혼미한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소리를 내어 부르짖고 외치는 음성으로 원수들의 견고한 진을 먼저 무력화시키고 초토화시켜야 합니다. 그 다음에 모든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부흥의 현장에는 항상 강력하고 뜨거운 소리가 있었습니다. 죄를 통회하고 회개하며 뜨겁게 울부짖는 기도가 있었고 뜨겁게 찬양하면서 더 깊은 은혜를 갈망하는 외침이 있었습니다. 1903년 하디 선교사님의 원산 대부흥이 그랬고 1907년 평양 대부흥이 그랬습니다. 이 부흥의 현장은 결코 조용하지 않았습니다. 간절한 외침과 뜨거운 회개의 기도 소리가 있었고 울부짖음과 뒹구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 성령 대강림 때 조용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각 사람은 방언으로 말하고 성령님은 불같이 임했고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면서 외쳤습니다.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어릴 때 보면 부흥성회에 많은 사람들이 참석하고 있죠. 그런데 하루에 3번 그 이상을 뜨거운 부흥성회에 강력한 부르짖음과 폭포수 같은 회개로 그들의 목소리를 쏟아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르짖는 기도는 전투하는 기도입니다. 부르짖는 기도는 전쟁하는 기도입니다. 부르짖어서 기도를 드릴 때 악한 영들이 도망칩니다. 원수들이 쳐놓은 견고한 진이 무너집니다. 온몸에 힘을 주시고 강하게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일어서서 사자처럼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Cry aloud 하시기 바랍니다. 사자가 한번 포효하면 숲속의 모든 동물들이 달아나는 것처럼 악한 원수마귀가 무서워서 달아납니다. 신나지 않습니까? 계시록 10장 3절 말씀입니다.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유다의 사자이신 주님도 사자가 부르짖는 것처럼 외치셨습니다. 예레미야 51장 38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 사자같이 소리내어 어린아이같이 부르짖으니. 성경에 부르짖는 소리에 사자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계시록 5장 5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유다의 사자라고 말합니다. 사자의 위용은 부르짖음에서 나옵니다. 부르짖는 기도 소리는 사자의 부르짖음처럼 악한 영들에게 두려움을 주고 무서움을 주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우리에게는 승리의 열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르짖어 외치면서 기도하시면 나를 공격하던 어둠이 드러나고 초토화될 것입니다. 새벽마다 저녁마다 부르짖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운전하시면서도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나만의 기도골방에서 소리내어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립니다. 권능이 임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영이 열리고 권능이 임하고 능력이 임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부르짖어 기도할 때 사탄 마귀의 진을 초토화시키는 직접적인 공격이 이루어집니다. 둘째는 소리를 내어 경배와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원수들의 불화살이 닿을 수 없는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부르짖는 영적인 장소, 그곳은 높은 곳에 내가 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셋째, 함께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힘차게 부르짖어 기도하고 찬송할 때 그 소리는 놀랍게도 천군 천사들의 함성과도 같습니다. 그것은 하늘이 열리는 소리입니다. 권능이 있고 임재가 있고 기도 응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은 말씀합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함께 기도할 수 있다면 혼자 기도할 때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기도의 시간을 정해서 새벽과 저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만들어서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부르짖는 기도는 한 사람이 천을 쫓고 두 사람이 만을 쫓게 만듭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함께 하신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부터 소리내어 뜨겁고 강력하게 부르짖으면서 기도하시고 크고 비밀한 일을 꼭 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하신 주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기 원합니다. 부르짖겠습니다. 외치겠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듯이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로 사탄의 견고한 진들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크고 비밀한 일들을 보여주시옵시고 우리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새롭게 이루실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